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대원화성입니다. 대원화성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이렇게 박스권 그렸던 구간을 한 번에 강하게 돌파하면서 좋게 올라갔고, 그 다음날 또 살짝 조정받았다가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241선 돌파할 때 분명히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날 241선 깨면서 아래 꼬리 길게 달았지만 어쨌든 받쳐주는 힘이 있었고, 그리고 다음날이 갭을 꽤 크게 뛰었죠. 11% 뛰었고 고점 16% 그렸다가 쭉 빠지면서 윗꼬리 단 장대음봉, 요거는 세력이 한번 위에서 수익 실현은 분명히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고, 지금 위치에서 241선 다시 깨지면서 내려가 있는 약간은 위험한 위치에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요게 다시 한번 반응을 하려면 적어도 241선 2680원이죠. 2680원 다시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 그려낼 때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위치에서 2680원 돌파 못하고 빠지면서 혹시나 요 가격대 이 박스권 돌파했던 가격 2480원이죠. 위에는 2680원, 밑에는 2480원인데 요 가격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이때는 한번 역시 매도해주는 게 그래도 안전한 매매가 될 거다. 그러니까 박스권 요 가격대가 강한 지지가 되는 구간인데 이탈한다면 역시나 매도가 어느 정도는 합당하고, 요 가격대에서 빠지더라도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 나오면 역시나 다시 돌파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 지지 나오는지 혹시나 깨지지 않는지 그것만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EG입니다. EG도 지금 2차전지 테마로서 굉장히 좋게 흘러갔었는데, 요것도 제가 어제 제가 영상 올렸었죠. 2차전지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영상 올렸었는데, 요것도 봤을 때 저점 고점 한번 이어보고 중간값을 한번 제가 대략적으로만 뽑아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요거는 지금 21, 요 단기적으로 분명히 쌍봉 모습이 강하게 나왔었고, 그리고 5일선 깨지고 오늘은 약간 21선 지금 깨질 듯 말 듯 21선에 걸려있는 모습인데 내일 또 하락한다, 이런 모습 나오면 요거는 단기적으로 꽤나 안 좋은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매도를 생각해야 될 위치다, 저는 생각을 하고, 사실 매도해야 될 위치는 제가 봤을 때 요 가격 대략 오늘 18,730원 요 가격 깨질 때 사실 매도하는 게, 아, 요거 이전에 지지를 강하게 받았던 라인이니까 다시 떨어지더라도 분명히 다시 지지가 강하게 나와야 되는데 못 나왔기 때문에 18,730원 요 가격대 깨질 때 사실 매도하는 게 어느 정도는 그래도 손실을 줄일 수 있는 위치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제죠. 어제 거래일에 그 흐름이 나왔던 거고, 오늘 21선 살짝 깨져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아래 있는데 다시 복귀 못하면서 18,730원 다시 올라가줘야 다시 한번 상승 추세, 그리고 5일선까지 돌파해줘야 이런 박스권에서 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 이렇게 기다릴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더 하락한다면 역시나 더 큰 급락, 제가 봤을 때는 15,200원 요런 가격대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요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요런 가격대 왔을 때 15,200원 요 가격을 혹시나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는 제가 봤을 때는 반드시 한번 매도를 해줘야 되고, 빠지더라도 이런 가격대 와서 지지받고 올라간다. 이러면 한번 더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요 가격대들 다시 지금 위치에서 21선 더 깨지 않고 바로 반등 나오는 게 제일 좋은 모습입니다. 그 가격이 18,730원이고 역시나 그 이후로 이후에 고점 22,340원 돌파할 때 잘 올라간다. 그리고 빠질 때 요 중간값 제가 그어놨는데 15,200원 이탈한다. 이런 모습 나오면 그래도 매도해주는 게 더 큰 하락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한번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근데 조정 나올 때 대비 앞에 거래량이 꽤나 많이 터졌는데, 세력이 요게 다 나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분명히 저도 제가 봐도 의구심이 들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중요 가격대를 깨면서 내려갈 때는 한 번은 매도해 주는 게 그래도 약간 안전한 매매일 거다. 적어도 다시 21선 위에 올라타면서 요 박스권에 들어왔을 때 차라리 매수해 주는 게 역시나 그래도 손해를 중간 부분에서 매매 과정에서 보더라도 요렇게 해야 약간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고 손실을 줄일 수 있다. 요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다우데이타입니다. 다우데이타 요거 남겨주신 거는 예전에 매수했었는데 안 보고 있다가 오랜만에 보니까 이렇게 급등해 있더라. 그래서 수익을 잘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요런 거는 사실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으면 정말 엄청난 이득을 보셨겠죠. 거의 최소 3배 이상 이득을 보시고 있는 구간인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상승을 정말 이쁘게 했었죠. 이거는 어떻게 상승했나 싶을 정도로 꾸준히 상승을 하면서 올라왔습니다. 분명 조정 구간 살짝 있긴 했었지만 크게 개의치 않고 21선 지지받으면서 항상 올라오다가 가고 있었는데, 지금 위치에서 일단 강하게 상승을 하고 지금 약간 윗꼬리 지금 두 번 고점 한번 찍었죠. 고점 두 번 찍고 지금 빠지면서 21선 깨질 때, 사실 저는 요런 타이밍에 매도하기는 합니다. 요런 타임까지 나오면 아, 고점 두 번 찍었네, 21선 깨네, 나는 매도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지금 어쨌든 그렇게 강하게 또 빠지고 있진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파동을 오히려 그리면서 있어요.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또 상승. 약간 또 오늘 또 21선, 5일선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이평선을 다 깨면서 가고 있으니까 요거는 그래도 조금 봐줄 여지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혹시라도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하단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44,900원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 요러면 한번 매도를 생각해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60일선에서 지금 약간 하락하면서 지지 나왔었는데 60일선 깨지는 포인트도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매도 타이밍, 그리고 요 박스권의 하단 구간을 이탈할 때도 매도 타이밍이 될 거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죠. 47,900원, 47,900원을 이렇게 꼬리로서 말고 캔들로서 강하게 깨는 흐름 나오면 한번 매도, 그리고 44,900원을 또 캔들로서 깨는 흐름 나오면 한번 매도, 이렇게 매도 타이밍이 있고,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다시 21선, 5일선 올라가 있으니까 요 앞에 고점 라인들 다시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면 뭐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올라갈 때 50,800원 돌파할 수 있는지, 그 위에 가격대 대략 한 5만 한 2,000원, 52,000원 돌파할 수 있는지, 그 위로 53,200원, 또 그 위로는 54,800원까지 이렇게 쭉 돌파를 할 수 있는지 보시면서 될 것 같고, 최종적으로 고점 찍었던 55,000원 요 가격대 돌파해낼 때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 있고, 약간 흐지흐지부지 되다가 61선 깨지고 요 밑에 박스권의 하단 지지라인 깨지면 또 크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요때는 한번 매도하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어반리튬입니다. 어반리튬도 지금 요것도 리튬주 꽤 지금 위험하게 조정받았죠. 2차전지 같이 조정받으면서 리튬도 조정받았는데 어반리튬 요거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리튬 또 얘기가 나오면서 그것에 대해 반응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하면서 지금 캔들로서의 고점을 오늘 또 찍어버렸죠. 그러면 요거 지금 쉽게 죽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거래량도 많이 터뜨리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거는 다른 2차전지와 다르게 강하게 한 번 더 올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위치에서 요 가격 돌파 나오고 그 위에 있는 34,700원 돌파 나올 때 역시나 다시 한번 신고가로 갈 여지가 많을 것 같고, 근데 지금 위치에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다시 조정 나오면서 요 지금 제가 그려놨던 가격 27,400원 정도 되네요. 27,400원을 이탈하면서 올라온 21선과 같이 이탈한다. 요때는 역시나 매도 타이밍도 될 수 있을 것 같다 보이니까 요 중요 가격대들만 보시면서 요 가격 내려왔을 때 지지되는지와 그리고 위에 가격대들 다시 돌파하면서 신고가 계속 갱신할 수 있는지, 신고가 갱신하면 뭐 더 이상 뭐 분석할 필요는 없겠죠. 계속 신고가를 보고 계시면 되니까. 그러니까 위에 가격대 돌파와 그리고 요 가격대 깨졌을 때, 그리고 21선 깨졌을 때는 그래도 한번 매도하는 게 안전하다. 요 정도만 보시면서 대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